이 아침 우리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에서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는 신약성경의 저 뒤쪽 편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야고보, 베드로전후서, 요한 1, 2, 3서 이렇게 나갑니다. 야고보서 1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우리 마지막 절까지. 야고보서 제1장 19절에서 27절 우리 한 절씩 말씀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도 오늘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에게나 다 욕구가 다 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있는 5가지 욕구가 있다고 하는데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것은 먹는 욕구입니다. 먹는 욕구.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배고프면은 먹고 싶은 그런 욕망이 생깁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욕구는 먹는 욕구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그 자유 가운데 4대 자유가 있는데 그 4대 자유 가운데 하나의 자유가 궁핍으로부터의 자유, 말이 있습니다. 궁핍으로부터의 자유. 그래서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는 먹는 욕구, 먹는 것이 해결되는 것이 가장 첫 번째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이것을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그래도 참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셔서 우리가 어릴 때만 해도 이 먹는 문제가 해결되지 못했는데, 그러나 지금은 먹는 문제는 해결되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셨어요. 네. 이 먹는 욕구가 우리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그리고 우리 인간의 욕구 가운데 가장 상위, 가장 높은 욕구가 인정받는 욕구입니다. 인정받는 욕구. 사람으로부터 인정받는 욕구. 이것도 우리 인간에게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이게 다른 욕구가 해결되지 않아서 이 인정 욕구가 나타나지 않아서 그렇지만, 다른 욕구들, 뭐 먹는 욕구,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해서 자유, 이런 욕구들이 다 충족되면 우리 인간의 마지막 욕구가, 모든 것이 충족되면 마지막 욕구가 인정 욕구입니다. 사람으로부터 존경받고 또 인정받고 하는 이런 욕구, 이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떤 지위, 또 위치, 권력, 이런 것을 추구하고 이런 것을 바라는 이런 욕구가 우리 인간에게 있습니다. 인정 욕구. 근데 노자라는 분이 도덕경에서 인정, 사람들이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인재가 되려면 이런 사람이다 라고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인재가 되려면, 정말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려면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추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것은 뭐 믿지 않는 사람들, 어떤 면에서 노자는 뭐 유교적인 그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그 유교적인 인간의 어떤 인품, 인간에 대해서 가장 많은 이야기를 하는 그런 그 유교 계통에 존경받는 분이 노자라는 분이 도덕경에서 사람들에게 존중을 받는 인재가 되려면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세 가지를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첫 번째가 공성신뢰. 공성신뢰. 공을 이루었으면 조용히 물러나는 사람.
공을 이루었으면 조용히 물러나는 사람. 내가 아무리 노력해서 공을 이루었어도 그 공을 자랑하고 누리려는 순간 그 공은 나에게서 멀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공을 이루었어도 조용히 물러나는 사람, 겸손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런 사람이 진정한 인재, 사람들에게 존중받는 인재가 될 수 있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수무상형, 수무상형. 변화할 줄 아는 사람, 변화할 줄 아는 사람. 자기를 바꾸고 개선시키고 향상시키고 끊임없이 변화할 줄 아는 사람. 물은 지형에 따라 자신의 모습을 변화시킨다. 내가 어떤 학교를 나왔고 무슨 상을 받았다고 하는 순간 그 틀을 깨기가 힘들어진다. 언제나 새로운 모습으로 자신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사람이 존중받는 진정한 인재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대기만성, 중단하지 않고 끊임없이 전진하는 사람. 중단하지 않고 끊임없이 전진하는 사람. 정말 큰 그릇은 완성이 없다는 거예요. 완성을 지향해 나가는 것이 진정한 큰 그릇이 될 자질이 있는 사람이다. 끊임없이 스스로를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이 사람들에게 진정한 그런 그 존중을 받는 인재가 될 수가 있다. 뭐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야고보 사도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인정받고 존중을 받는, 뭐 우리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중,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에게 인정받고 존중받는 것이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고 성숙해야 한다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성장하고 성숙해 가야 한다. 그 성장과 성숙의 표준 목표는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다. 우리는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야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된다. 이것은 성경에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귀한 교훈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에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믿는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 정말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에 보면 세 가지를 우리들에게 교훈하시고 우리들에게 강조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러면 말씀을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말은 잘 듣고 그리고 말을 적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듣는 것은 잘 듣고 말은 적게 하는 자가 되라 라는 거예요. 우리는 말 잘 듣는 자가 돼. 여러분, 인간관계에서도요, 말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는 잘 듣는 사람이 인정받습니다. 제노라는 유명한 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은 한 개 주셨는데 반해 귀는 두 개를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입은 한 개 주셨는데 귀는 두 개를 주셨다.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을 두 배로 해야 한다 라는 뜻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은 한 개를 주셨고 귀는 두 개를 주셨다는 거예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을 두 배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들으려고 하는 것보다 말을 많이 하려고 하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잘 듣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 인간관계에서도 잘 들어야 돼. 잘 듣는 자가 돼야 돼. 듣는 것에 5가지 단계가 있다. 경청에 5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무시하는 이런 사람, 다른 상대방의 말을 무시하는 사람, 이거는 가장 가장 낮은 단계, 가장 천한 단계, 무시하는 사람. 두 번째는 경청을 가장하는, 잘 듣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냥 잘 듣는 것처럼 느끼지 생각하지 사실은 듣는 게 아닌 이런 경청을 가장하는 들음. 그 다음 세 번째는 선택적 경청. 자기에게 들을 만한 것만 듣고 자기에게 필요한 것만 듣고 그리고 자기에게 필요하지 않는 것, 좋지 않는 것은 듣지 않는 선택적 경청. 세 번째는 네 번째는 주의 깊은 경청. 잘 들으려고, 처음부터 끝까지 잘 들으려고 노력하는 경청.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공감적 경청. 공감적, 그 경청을 하면서 함께 공감해주는 이런 경청. 이것이 진정한 경청, 진정한 듣는 자의 자세, 태도라는 거예요. 공감적 경청. 왜 여러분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의 입으로 하는 말은 그 사람이 전달하고자 하는 것의 30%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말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정말 자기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100% 다 전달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감적 경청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전달하고자 하는 그 말보다 30%밖에 안 되는 말보다 나머지를 정말 느끼고 감동하고 또 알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경청, 이것이 진정한 경청이라는 것이. 이런 자세로 들을 수 있는 사람, 이게 정말 성숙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상대방이 말하고자 하는 상대방의 감정, 상대방의 뜻을 말의 어떤 표현보다 더 그 사람의 그 마음과 뜻을 이해하려고 하고 들으려고 하는 이런 자세의 경청, 이것이 정말 듣는 자의 진정한 자세라는 거예요. 공감적 경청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보면은 상대방의 말은 무시하고 자기만 말하려고 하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진정한 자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는 듣기는 속히 하고 잘 듣고 말하기는 더디하라, 말하기는 더디하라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라고 말했습니까? 19절 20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성내기도 더디하라. 20절에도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감정을 잘 다스리라. 감정을 잘, 어제 저녁에도 에베소서의 성령 안에 살아가는 사람, 진정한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이 감정을 잘 다스리는 그 마음속의 분노, 감정, 이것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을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안에 이 감정을 성내는 것, 이것을 더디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22절 이하에 말씀이 인격화되는, 말씀이 인격화되어서 생활화되는, 삶으로 나타나는 이런 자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거예요. 22절 이하에 보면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행하는 자. 우리가 언어, 감정, 그리고 의지적인 행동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의지적인 행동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23절에도 누구든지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얼굴 거울로 보면서 내 이렇게, 아, 이거 뭐가 묻었네, 이걸 닦아야지, 씻어야지, 이렇게 생각만 하고 행동을 하지 않고 그대로 두고 생활하는 사람, 그거 얼마나 이상하겠습니까? 알기만 하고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은 사람, 거울만 보고 생각하고 행동해야지, 이걸 해야지 라고 생각하고 그 실천에 옮기지 않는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행동하라. 그 다음 25절에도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실천하는 자다. 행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27절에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경건한 생활, 경건한 생활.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은 행동, 실천, 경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행동이 있고 생활이 있고 삶이 있어야 된다. 이것이 진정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인격화되고 그 인격화된 그것이 자신의 행동으로 의지화되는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말하는 것과 듣는 것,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까? 사람들과 오늘도 우리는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하고 사람들과 교제를 할 텐데, 말하는 것과 듣는 것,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 정말 잘 듣는 자, 진정한 경청이 있는 이런 모습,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또 우리 마음속에 있는 감정, 분노, 화, 이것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오늘 아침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환경 속에 던져지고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분노, 화 나타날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말씀이 인격화되게 하라. 그리고 의지화되고 행동하고 실천하고 경건하게 생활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이 말씀을 붙잡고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한날도 또 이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